안녕하세요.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. 네, 오늘의 사연은요. 육아휴직하면 육아와 집안일은 모두 너가 해. 육아휴직자가 다 해야 하나요? 라는 제목으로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. 아, 임신 오 개월 차입니다. 화가 난 상태라 글에 두서가 없을 텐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기를 낳고 제가 육아휴직을 하기로 했는데 이 문제로 남편과 말다툼이 있었습니다. 육아휴직을 하게 되면 내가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많아지니 가사를 조금 더 하긴 하겠지만 당신도 퇴근 후 주말에는 가사와 육아를 함께 했으면 한다고 했더니 남편은 제가 가사와 육아를 전담해야 한다고 합니다. 본인도 조금 돕기는 하겠지만 제가 육아휴직을 하면 가사와 육아는 제 전담이라고요. 저는 육아휴직은 아이를 좀 더 잘 보기 위해 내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남편은 육아휴직을 하는 건 그 기간 동안 전업주부가 되는 거라고 하네요. 의견차가 좁혀지지 않아서 당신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출산 휴가만 다 쓰고 나서 육아휴직 쓰지 않고 바로 복귀하겠다. 경력이 단절되는 것도 싫었는데 전업주부까지 돼야 한다면 나는 그냥 육아휴직을 포기하겠다고 했고요. 남편은 아이 생각도 안 하냐고 이기적이라고 합니다. 그렇게 아이 생각하는 당신이 그럼 육아휴직 쓰고 전업주부 생활하라 했더니 남편은 억지 부리지 말라고 소리를 질렀고 그 후로 냉전 중입니다. 남편이 생각을 바꾸지 않는 한 육아휴직계 낼 생각 정말 추호도 없고요. 저희 엄마 동원해서 아이 키우지도 않을 겁니다. 남편이 육아휴직을 내든 시어머니를 부르든 알아서 하라고요. 그래도 혹시나 제 생각이 틀린 건가 싶어 여쭙니다. 육아휴직자는 정말 전업주부인가요? 그렇다면 저는 육아휴직 쓸 생각이 더더욱 없습니다. 추가 사연이 올라왔습니다. 일이 손에 안 잡히네요. 육아휴직이나 아이 양육 문제는 어느 정도 얘기가 됐다고 생각했는데 정, 정작 육아휴직 기간에 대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지는 몰랐습니다. 아침에 말 한마디 없이 출근하기에 입장, 다시 한번 입장 명확하게 얘기했습니다. 나는 아이 정서를 위해 주 양육자가 되려고 경력 단절을 감수하면서 육아휴직을 하려고 한 거지. 당신 뒷바라지까지 할 생각은 없었다. 내가 거기까지 해야 한다면 나는 육아휴직을 하지 않겠다.
우리 키우느라 고생하신 양가 부모님 말년까지 고생시킬 생각은 없으니 당신이 바꾸지 않을 거면 육아휴직을 하던가 주 양육자가 되든가 아니면 베이비시터를 부르자. 굳이 내가 육아휴직을 해야 한다면 차라리 이혼하고 육아휴직 급여랑 당신한테 양육비 받아서 아이 키우는 게 당신 뒷바라지 안 해도 되는 거니 내 몸은 훨씬 편하겠다 라고 했습니다. 남편은 내가 언제 아이를 아예 안 보고 집안일 아예 안 하겠다고 했냐고, 어? 주말에 좀 돕긴 하겠지만 휴직을 하면 가사 전담자는 너가 되는 게 맞다라고 한 것뿐이다 라고 한 이후에 말이 없습니다. 말이 안 통하고 답답하네요 라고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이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. 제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